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1월 29일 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기론으로 편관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합을 이룸으로 전쟁이나 재난의 고통에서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고난을 해결하는 운이며 편관운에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합니다. 편관 고초살운에 해당하여 기술 분야에 적성이 맞으며 기쁜 일로 불로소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운하면 편관과 겁재운에 합을 하여 상관이 됨으로 신이에게 흉화가 발생할 수 있고 의협심으로 손해 보고 부부 불화하고 처녀는 결혼 상대에게 경쟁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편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관살 혼잡이라 퇴직이나 실직을 하거나 고통과 재난을 초래하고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생활에 불행을 초래하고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재혼수가 있고 편관월주가 관살 혼잡이면 우유부단하고 실속이 없으며 항상 복잡하고 이루지 못하고 건강이 나빠지고 구설에 시달리고 공정한 처사를 무시하고 가난하고 고독하며 요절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과 편인운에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하거나 손해를 보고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을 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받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이나 사기로 또는 경기 침체로 사업 부진을 겪을 수 있고 화재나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이 어려운 데 자녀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을 수 있고 자녀를 학대할수 있는 운입니다. 현관 눈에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습니다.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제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하는 눈이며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다하거나 재혼할 수 있으며 정인이 없으면 편관은 사기꾼이거나 호언장담을 하거나 불량한 처세를 하는 운입니다. 편관 고초살 운에 남편으로 인하여 고통을 겪을 수 있고 화개살을 보면 남편이 흉화를 겪을 수 있으며 겁재 고초살 운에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고 정관 고초살 운에 신우이가 흉한 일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편인 고초살눈에 욕심이 많고 속임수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며 호풍이 심하고 불평불만이 많고 고초살눈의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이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미수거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를 하거나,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하거나 고초살 운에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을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 사항으로 고초살 운에. 고초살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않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방에게 양보할 줄 알면 7.8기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행성이며 용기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주색을 탐함으로 수양하고 인내력을 길러야 하고 집술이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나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